타면 되나요?
타요, 타요. 첫 번째 손님은 우리 이경민님.
아, 반갑습니다.
야, 자동이에요.
자동인가요? 네, 아니요. 반갑습니다, 세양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야, 속도인데.
아니, 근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왜?
게스트가 4명이나 있길래.
아.
역시 간재미는 다르긴 하네요. <laughs> 여기저기 다 뿌려놓나?
<laughs> 너도 만만찮아. 부산 간잽이 새끼야.
<laughs>
몇 살이에요, 경민님?
저 28살요.
아, 28살?
네.
동생이구나. 반갑습니다. 개법동 괴이씨.
반갑습니다, 세양님.
아,
안녕하세요. 제가 아까 그거 방송 조금 봤는데, 학수형 팬분들 오니까 학수형에 대한 얘기 살짝, 범부 형님 하니까 또 범부 형님 얘기 살짝.
어.
제가 아직 갈 길이 먼 것 같습니다, 간잽이 선배님.
아. <laughs> 요새 보니까 풍력 좋대요.
<laughs>
어? 아, 진짜 마음이 터지던데.
그만 좀 해, 이 간잽이야, 진짜.
<laughs> 아니. 부산 다 빨아먹을 거야, 내가.
<laughs> 만다고요?
어? 진짜. 혹시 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동생 뭐.
간잽이요. <laughs> 약간 뭐 서울 방송에도 있고 부산 방송에도 있고 뭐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없는.
아니, 좀 약간 간잽이 대 간잽인데 왜 본인 간잽이라는 별명이 생긴 것 같아요?
예. 약간 이미지가 좀 제가 서울 간 좀 봤거든요.
어.
<laughs> 아, 몇 개월 서울 이사 간다길래, 아, 저도 여자친구가 서울에 있고 그리고 간 좀 봤는데, 그러다 이제 우리 봉준이가 간잽이로 딱 임명해줘갖고.
<laughs> 아, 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여자친구 생겼는데 이 여자 저 여자 붙어 먹어요?
아, 제가 뭐 이 여자 저 여자 붙어요. 얘나밖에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 경민님 만나가지고 나는 진짜 소소하게 소고기 먹을까 했거든.
네. 네.
소소하게.
아, 진짜요?
근데 돼지국밥 감성. 나 돼지국밥 먹고 싶어가지고 미안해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말하세요. 간 좀 그만 보고 그냥 봉투 미심 사고 싶어서 국밥 먹는다 말하세요.
아니야.
아, 저 간 진짜 오지게 본다.
<laughs> 이 새끼 만만치 않구나.
<laughs>
자, 내립시다. 저 새끼 존나 세네. 족밥인 줄 알았네.
아, 예.
어? 이거 방석이 하나밖에 없네. 그러면 경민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죠. 아이고, 카메라 찍으신 분 좀 해주세요. 왜 그러세요? 아니, 제일 고생하시는 분인데.
<laughs> 아, 와, 뭐야. 이 새끼 뭐야.
아니, 편하게 앉아서 촬영하세요.
아, 뭐야.
예.
와, 부산 간잽이 맞다.
아, 뭔 소리야.
와, 뭐야. 와, 엄마.
아, 예.
간잽이 새끼.
뭐 드실 건데요?
저는 따로 내장국밥.
저는 섞어 국밥 주세요. 예, 아, 스까 국밥 주세요. 스까 국밥. 예.
저도 스카국밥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합방 요청을 했을 때 무슨 생각 들었어요?
네.
딱 전화 왔을 때.
할 거 없나 보다. <laughs>
에이, 아니지. 아, 요즘 부산 하면은 이경민님이지.
예. 아, 무슨 소리야.
근데 그거 알아요?
예.
첫 번째 손님이 제일 족.
아, 그건 맞죠.
<laughs> 아, 왜냐면, 이 순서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야 재밌거든요.
아, 깜짝 놀랐네. 예. 예. 아, 그쵸.
예.
예. 악당도 이렇게 처음에 약한 애고 점점 강하잖아요.
어,
예.
한 명씩 밟아가야지.
아,
아, 첫 번째 보스지. 어떻게 보면, 부산의 첫 번째 보스.
어, 누굴 그렇게 밟으려나?
아, 부산은, 나도 부산에 살았고, 1년을 살았고, 뭐, 마산도 살았지만은, 부산 하면 무조건 해야 되는 거.
부산 오면?
어.
솔직히, 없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어제 한 2시 되니까 진짜 깜깜하더라, 깜깜해.
아니, 근데 진짜, 놀려면 서울 가야죠, 근데.
아, 놀려고 서울 오려고 했구나.
아, 근데, 아니요, 예나 만나러요.
어, 아, 뭐야, 사랑꾼 프레임.
아,
그러면은 예나님 지금 일어났나요?
예, 지금 방송하고 있을걸요?
전화통화 한번 해봅시다.
전화통화요?
여보세요?
아니, 예나야, 또 먹고 있냐?
밥 먹고 있다.
아, 밥 먹고 있다고?
응.
아, 나 세하님이랑 합방하는데 너 목소리 한번 듣고 싶다 해서 전화했어.
응. 아, 안녕하세요, 세야님.
예나님 안녕하세요. 저 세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근데 요새 경민 씨가 막 이리저리 여자 붙어 다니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방송이죠. 괜찮아요.
그럼 우리도 방송적으로 한번 만나볼까요?
저, 오빠한테 슬쩍 한번 허락을.
지금 말해줄 거예요.
아니, 안 돼, 이 사람은.
아, 뭐야?
아, 그래, 밥 맛있게 먹어. 이걸로 간 보는 거예요.
알아요, 알아요. 그럼 한번 맛보고 나도 알지.
예, 예,
아, 새우젓은 없구나. 이걸로 다대기로.
예. 예, 다대기로, 예. 간 좀 볼게요.
어.
아, 밋밋하긴 하네.
아, 밋밋하다, 밋밋하다. 밋밋하다. 뚝배기에다가 한개 팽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팬가입.
근데 숟가락질, 씨발, 진짜 뭐야.
아, 정석이세요?
아, 숟가락질을 이렇게 하네.
숟가락. 아, 근데 저 젓가락은 정석이에요.
아, 전 그건 아닌데.
예.
오케이.
하나 참 살다살다 숟가락 짚는 거 같고 뭐라 하는 사람 처음 봤네.
아, 숟가락은 딱 이렇게 해줘야지. 이게 정석이야.
아, 알겠습니다. 아, 얼마나 자랑할 게 없으면.
아, 조금 더 저는.
어때요?
다대기 더 필요한가요? 시킬까요?
아니, 저 이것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아, 간을 되게 많이 보는 스타일이시네요. 아, 예.
아, 저는 간잽이라.
어.
와, 근데 진짜 모른다. 필살기 들어간다.
어! <laughs> 야, 왔다며. 공부 많이 했네.
조금만 좀 쓰세요.
공부 많이 했네.
아이.
아, 이거네.
와, 이걸 안 넣어버리네. 채팅창 안 보나봐요. <laughs> 아, 채팅창도 보고 하세요. 씨부리지 말고.
진짜, <laughs>
<laughs> 어?
진짜 뭔 모른다.
어, 어,
나중에 여러분들 이렇게 뭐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지 모르지.
뭔데?
국밥에 있어서. 뭔 거 같아요.
끝날 때 올려서 이렇게 먹는 거?
<laughs> 아, 무섭다.
아, 난 다 보고 있다고.
아, 아,
먹어볼까?
조금만 더. 아까 새우를 조금 넣어야겠다. 나 좀 작게 먹어서.
아, 근데 간 진짜 오지게 보네.
아, 진짜 간 많이 봐, 나는. 어. 음. 아, 맛있다, 이게, 그래도.
맛있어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음.
아니, 저 근데 세야님 그거 좋아해요.
음. 뭐.
야킹할 때 이거 차 보내주는 거.
Alright! 비키십시오! 택시 지나갑니다. 비키십시오! 아, alright!
아, 어, <laughs>
아, 그렇지.
아, 그거만큼은 진짜 기가 막히게 하던데.
아이.
아, 나.
아, 근데 잘 맞네. 뭐, 나는 좀 약간 걱정했거든. 역시 간잽이야, 간잽이는 맞아.
아, 진짜요? 아, 근데 아직 멀었죠.
아, 왜? 나 따라오려면?
그쵸, 선배 간잽이.
음.
저 소면 다 먹었어요. 저 이제 서로서로 피니시 들어갈 건데 괜찮으세요? <laughs> 좀 힘들어 보이시는데?
<laughs>
아, 먼저 날려도 되나?
음.
아. 그러면,
좋다. 조금만 참아주라고.
알겠다고. 알겠습니다. 예.
아, 잘 먹네.
아, 저 맛있어서 잘 먹어요, 그냥.
나도 맛있어요. 난,
<laughs> 피니시 갑니까?
아, 예, 밥을 좀 남았지만, 예.
그럼, 그럼, <laughs> 아, 서로 피니시하고, 예, 마무리하는 걸로.
<laughs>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소리 한번 대결 가시죠.
<laughs>
<laughs>
아, 근데 진짜 잘 빨아먹는다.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아, 국밥을 너무, 와, 다르긴 하네. 어.
이 새끼 이거 공부 많이 해왔네. 내가 가장 당황하는 단어를 쓰네. 최근에 실수한 걸로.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국밥 잘 먹는다고, 예. 아, 이건 또 제가 사겠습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 식충이 너한테도 얻어먹어 먹었자고. 아이, 내가 사야지.
아, 그럴까요?
어. <laughs> 아, 바로 먹는다고, 이렇게?
아, 예.
아, 예, 같이, 같이, 같이. 네. 네. 저 새끼 도망치려고 했다. 저 새끼 그래도 인사는 해줘가지고. 저 새끼 방송관 뭐야? 또라이급이네. 왜 도망치려 했어요?
예?
게릴라 데이트 런 없어요.
인사하고 이제 가야죠, 저도. 예.
아, 인사 한번 해주세요, 그래도.
아, 오늘 진짜 세야님이랑 너무 재밌는 방송했습니다. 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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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야.
세야, 세야, 촤!
안녕.
감사합니다. 우리 첫 번째 손님, 우리 이경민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바이.
조심히 들어가세요. 한번 불러줘요.
조심하세요. 예.
고마워요. 어디로 가는지 살짝 따라가서 옆에서 붙어봐. 저 새끼 제가 뭐 할줄 몰라, 저 개 같은 새끼 저것도. 어? 촌놈 프레임 씌우면서 뭔가 다 한다고.
뭐야? 뭐야?
뭐야, 진짜.
아, 뭐야? 아위.
하위.
밥 먹으러 가다 늘렸어요.
아, 진짜로? 어디 가? 어디 가려고?
아니, 나 그거 갖다 왔어. 그거 미용실.
밥 먹어.
아니.
밥 먹었어? 나 오늘 이경민 씨한테 오지게 참교육 나오고 있어. 어? 근데 봉준 씨 오니까 저 또 뭐 아가리 다물고 있네요.
아, 아니죠. 국밥 먹을 때 일어서지도 말고 국밥 먹어야죠.
와,
아, 아니 진짜 이게 간잽이에요, 여러분들. 바로 봉지 오자마자 밥 먹던 거 때려치고 일어서는 거.
그러니까. 잘하네, 잘하네.
배고파.
잘해.
배고파.